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국의 메리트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 전해드리는 일상속TV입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경기 광주시 태전동 신도시 번화가 입지 조건이 매우 양호하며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생활권, 학군, 기타 등이 잘 구축되어 있는 신도시 아파트입니다. 오늘은 경기 태전동 태전아이파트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많은 관심 가져보시고 현재 1회 유찰되어 진행하오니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내 집 마련 취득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본 물건은 경기 광주시 태전동 태성초등학교 앞 위치하고 있는 태전아이파크 아파트로 주변이 일부 구도시와 신도시가 이루어져 있는 지역으로 현재 매물은 일부 번화가 위치해 있는 아파트로 주변이 쾌적하고 숲속권이 바라보고 있는 경치 좋은 아파트입니다. 대부분이 아파트 단지로 형성되어 있으며 근린주택, 근린상가, 공원, 카페거리, 먹거리 상가 중심으로 잘 갖추어져 있는 도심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대중교통, 정류장, 학군, 학원가, 교육시설도 잘 기반되어 있으며 주거생활에는 매우 양호한 지역입니다. 건물도 거의 새집 아파트이며 23층 고층 아파트로 현재 매물 중간층으로 조망권이 좋은 층수입니다. 아파트 주변으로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주택, 근린시설, 학군, 공원 주변 숲속권 태전 IC, 인근 경기 광주역 경인천강이 흐르고 있으며 현재 매물 중심으로는 신도시 아파트로 구축되어 있어 차량 소통, 대중교통이 매우 원활한 편입니다. 유동인구도 많은 편으로 대형마트, 관공서, 아파트 앞 학교 밀집, 산책로, 다양한 문화생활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경인천이 있어 주변 공기가 맑고 쾌적한 도심으로 현재 구도시도 일부 개발 계획이 있는 것으로 향후 도심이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판단해봅니다. 인근 43번 국도 분당 미금역, 정자동 분당 거리가 근접하고 있는 바 차량으로 이용 시 분당, 성남, 수지, 기타 등 수도권 진입이 원활합니다. 광주시 태전동 태전아이파크 아파트는 다양한 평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 매물은 전용면적 25.7평 공급 분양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 파우더룸, 거실, 주방, 발코니 구조이며 현재 본건은 발코니 확장형으로 실평수보다 훨씬 넓고 잘 빠진 구조입니다. 발코니 확장은 서비스로 받아가세요.
본 매물은 법적으로 진행하는 법원 경매 물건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4563호 관 할 성남법원 1층 경매법정 경매일 2024년 5월 3일 금요일 경매시간 오전 10시 개정에서 11시 10분 입찰서 마감. 최초 감정가 5억 7천에서 현재 1회 유찰 30% 감가되어 최저 진행가격 3억 9,900에 진행합니다. 현재 본건은 총 23층 중 13층 매물입니다. 권리상 본건은 소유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현황상 보고해드립니다. 현재 관리비 미납 내역 없음 참고 자료입니다. 경기 광주시 태전동 태전 아이파크 아파트는 2017년 8월 준공으로 약 6년 정도 되었으며 현재도 거의 신축 아파트로 관리 상태 매우 잘 보존하고 있으며 외벽, 내부, 시설 단지 등 조경시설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설비 및 시설 내역, 급배수, 위생설비, 소화전 설비, 소방설비, 화재 탐지기, 발전기, 방화문, 승강기 설비 등 구비되어 있으며 노인정시설, 어린이집, 유치원 단지 내 학교, 상가동 보육시설, 주민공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자전거 보관소, 관리소, 지하주차장, 조명조경시설 등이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경매 관련 경매초보, 경매 분석 현황 물건 입찰 관련, 전국 물건 기타 등 가능하오니 신속하고 가족처럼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시 태전동 태전 아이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경매 물건에 대해 참고하시고 자신이 없다면 꼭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힘찬 하루 열심히 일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 한번 드릴게요.